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침대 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은밀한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아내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성기를 입에 넣고 정성스럽게 애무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당신이 무심코 하는 한 가지 행동 때문에 그녀의 마음이 순식간에 얼어붙고 그 관계가 영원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수많은 한국 노부부들이 이 때문에 성생활이 점점 식어가고 결국 부부간의 감정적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성활동을 유지하는 비율은 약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한데 이 중 절반 이상이 이런 작은 실수로 인해 만족도가 급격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만약 당신도 모르게 이 실수를 저질렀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후회와 함께 희망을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혜진 박사로서 노년층 성건강 전문가로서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충격적인 진실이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성생활을 이야기할 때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시죠. 애무도 하고 관계도 하고 특별한 문제는 없다고요. 하지만 클리닉에서 상담을 해보면 깊이 파고들다 보면 비슷한 고민이 슬며시 드러납니다. 박사님, 예전엔 아내가 먼저 애무를 해줬는데 요즘은 그냥 넘어가요. 특히 입으로 해주는 건 거의 안 하려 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드립니다. 정말 잘못한 게 없다고요? 사실 여자가 성기를 입으로 애무하는 순간은 단순한 성적 자극이 아닙니다. 그건 상대를 얼마나 믿고 있는지, 마음을 얼마나 열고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예요. 그런데 많은 남성분들이 이걸 너무 기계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입으로 해주는 거니까 당연히 좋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이런 생각이 첫 번째 착오입니다. 여성은 성적 반응보다 감정적 반응을 더 민감하게 읽어요. 당신이 아무 말 없이 가만히 누워있으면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나만 노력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격하게 그래, 그렇게 해 하며 지시하면 성적 대상화처럼 느껴져 흥이 식을 수 있어요. 그녀는 파트너지, 영화 속 배우가 아니니까요. 제가 상담하면서 발견한 공통점은 남성의 무심한 반응이 여성의 성적 의욕을 가장 빨리 꺾는다는 거예요. 하나의 말, 하나의 눈빛, 혹은 정적이 여성의 판단을 좌우합니다.
이 사람이 나와 감정을 나누고 있는 걸까? 그냥 습관인가? 결국 행동이 줄고 관계가 형식적이 됩니다. 당신은 요즘 피곤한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날 밤의 한 행동이 그녀의 마음을 닫게 한 거죠. 예를 들어 한국 전통의학에서 홍삼이나 인삼을 통해 호르몬 균형을 지원하면 성건강이 좋아지는데 이런 무심함이 그 효과를 반감시킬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건강 통계에 따르면 노인 부부 중 감정적 교감이 부족한 경우 성활동 만족도가 삼십 퍼센트 낮아진다고 해요. 만약 당신이 애무받을 때 눈을 감고 누워만 있었다면 그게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 팁이 아니라 왜 고쳐야 하는지 과학적 분석과 사례로 풀어드릴 거예요. 집중하세요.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죠. 여자가 성기를 입으로 애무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 하나는 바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는 거예요. 농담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상담실에서 너무 자주 듣는 사례입니다. 아내가 용기 내서 성기를 입에 넣고 리듬을 타는데 남편이 옆에 놓인 폰의 메시지를 확인하거나 답장을 치는 경우예요. 잠깐만, 중요한 일이라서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그 순간 여성의 마음이 얼마나 민감한지 고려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건 성행위라기보다 마음의 단절이에요. 여성 입장에서 입으로 애무하는 건 나는 이 사람을 믿는다. 안전하다. 감정이 통한다는 확신이 있어야 나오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핸드폰을 보거나 딴 생각을 하면 나는 의미 없는 존재인가? 노력하는데 집중 안 하네 라고 느껴요. 다음부터 애무가 줄거나 사라집니다. 두 번째 실수는 정색하거나 자세를 바꾸는 거예요. 아내가 열심히 하는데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해봐 하며 머리를 잡고 방향을 바꾸면 압박감과 당혹감이 생깁니다. 내가 잘못하나? 부족한가? 자신감을 잃고 능동적 역할을 줄여요. 세 번째는 피식 웃거나 민망한 반응 보이는 거예요. 에이, 이런 건 적응 안 되네 나과. 당신 이런 것도 해. 이런 말은 칭찬처럼 보이지만 조롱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특히 오랜 부부라면 성적 존중이 사라진 듯한 상실감을 줍니다. 이 실수들은 모두 행위를 단순 자극으로 보는 남성 시선에서 나와요. 하지만 여성에게는 감정 교류와 신뢰 표현입니다. 왜 반복될까요? 남녀 성반응 구조가 달라요.
남성은 즉각 흥분하지만 여성은 심리적 안정과 교감이 먼저예요. 뇌의 미러 뉴런이 상대 감정을 따라 느끼게 하죠. 무심한 반응은 옥시토신 분비를 방해해 만족도를 떨어뜨려요. 미국 연구처럼 외부 자극에 반응하면 여성 만족도가 칠십 퍼센트 하락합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해요. 이천이십오 년 노인 건강 통계에서 부부간 교감 부족 시 오르가즘 확률이 오분의 일로 떨어진다고 해요. 이 실수들이 관계 전체에 거리감을 만들어요. 대화, 스킨십이 줄고 감정이 식습니다. 출발점은 그 한 행동일 수 있어요. 며칠 전 제 클리닉에 육십 대 중반 김민수 씨가 오셨어요. 평소 건강검진으로 오시던 분인데 이날은 표정이 어두웠어요. 박사님, 몸이 아니라 민망한 이야기예요. 숨을 고르고 말씀하시더군요. 저희 부부 예전엔 화끈했어요. 아내가 먼저 애무하고 입으로도 해줬는데 요즘은 형식적이에요. 제 실수인가요? 물어보니 애무 받을 때 그냥 가만히 누워 눈 감고 티비 소리 들으며 몰입했다고 해요. 그게 문제였어요. 아내는 마음 열었는데 남편은 교감 없이 혼자 세계에 있었죠. 기분 좋아서 그랬어요 라고 하시지만 몰입은 나눌 때 깊어집니다. 또 다른 사례는 칠십 대 부부예요. 남편이 유쾌해서 농담 잘 하시는데 아내가 눈물 흘리며 집으로 해주는데 남편이 웃으며 어디서 배웠어? 했어요. 그 후 못하겠더라고요. 농담 한마디가 사십 년 관계를 바꿨습니다. 여성 감정은 흐름으로 작동해요. 끊기면 의도는 무의미합니다. 마지막 사례는 평범하지만 많아요. 남편이 머리 잡아 방향 바꾸려 하니 아내가 창피하고 무서워요. 손 떨려요. 경계가 생겼어요. 욕망이 없는 게 아니라 존중받고 싶고 실패 안 하고 싶어서 움츠러든 거예요. 이 사례들은 우리 이야기일 수 있어요. 남자는 몰랐고 여자는 말 안 했어요. 하지만 감정은 식어가요. 성관계 핵심은 감정 온도예요. 애무는 기술이 아니라 감정 표현입니다. 한국 가족 사례를 보니 자존감 문제가 커요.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육십오 세 박영호 씨 부부. 남편이 무심한 반응으로 아내 자존감을 떨어뜨려 아내가 내가 매력 없나 고민하다 우울증까지 왔어요.
하지만 대화로 풀며 홍삼차 마시며 호르몬 지원하고 건강 앱으로 추적하니 관계가 회복됐어요. 여자가 입으로 애무하는 건 육체 이상의 의미예요. 믿음, 용기, 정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쉽게 받아들여요. 눈 마주 앉히고 누워있거나 격하게 리드하거나 장난말 한마디가 감정을 식혀요. 그녀는 조용히 변화합니다. 다음엔 안 해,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지금부터 바꾸세요. 감정 존중하고 감사 표현하세요. 눈 마주치고 고마워 한마디로 연결됩니다. 한 분은 머리 쓰다듬고 사랑해 하니 아내가 다음 날 먼저 다가왔대요. 감정이 살아난 거죠. 당신도 해보세요. 고마워, 행복해 이 말로 마음 열어요. 큐 앤 에이로 가정해보죠. 박사님, 어떻게 시작하나요? 먼저 대화하세요. 요즘 어때? 불편한 점 없어? 자연스럽게 물어보고 한국 모바일 앱처럼 노인 건강 tracker로 성건강 로그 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통계에서 앱 사용 부부 만족도가 이십 퍼센트 높아요. 전통의학으로 인삼티 마시며 호르몬 균형 맞추면 더 좋습니다. 이건 노력 아닌 마음 담기예요. 오늘 영상은 테크닉이 아니라 관계 회복 이야기예요. 결혼 이십에서 삼십 년 지나 익숙함이 무심함 되고 거리가 생깁니다. 이 애무 안 하는 건 마음 멀어진 신호예요. 많은 분 오해해요. 나이 탓, 호르몬 탓 하지만 그 시절 감정이 살아있었어요. 이제 되찾으세요. 다음번 그녀 다가올 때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고마워, 살아나는 기분이야 하세요. 그녀 마음 열리고 예전처럼 다가올 거예요. 성친밀감은 감정 언어예요. 잊지 않으면 관계 식지 않아요. 이 채널에서 더 알려드릴게요. 마음에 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댓글로 경험 공유 부탁드려요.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